콘테의 저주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감독 대행까지도 이어져서요. 토트넘은 시즌 마지막 홈경기에서 처참한 수비로 또다시 무너졌습니다. 손흥민과 케인은 홈팬들에게 작별 인사를 전했습니다. 토트넘과 브렌트포드의 경기 후 영국 언론들은 일제히 토트넘의 처참한 상황을 전하고 있습니다. 유로파리그 진출과 컨퍼런스리그 티켓 확보가 걸린 중요한 경기에서 토트넘은 구단 역사 최초로 유럽 대회 진출을 노리는 브렌트포드의 발목을 잡혔습니다. 스카이스포츠 해설가는 경기 도중 이렇게 되면 토트넘은 7위 자리도 유지하기 힘들 것으로 보이며 어쩌면 8위 9위까지 추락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어디까지 추락할지 매우 힘든 시즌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라고 전하며 유럽 대회 진출 실패는 다가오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선수 영입에 큰 타격을 줄 뿐만 아니라 케인, 손흥민 등과 같은 주요 선수들의 이탈이 예상되는 등 더 큰 문제를 초래할 것입니다. 덧붙여서 BBC는 경기 후 최악의 선수로 왼쪽 풀백으로 돌아온 벤데이를 뽑았는데 전반 7분에 해리 케인이 프리킥 선제골을 득점했지만 토트넘의 수비는 오늘도 처참했습니다. 브라이언 은비모는 왼쪽 풀백으로 돌아온 데이비스를 완전히 능욕하며 얼티골을 뽑아냈습니다. 벤 데이비스는 토트넘의 희망을 근사하게 망쳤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토트넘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 모든 일이 왜 일어난지 알아? 콘테 때문이야. 데이비스는 무리뉴 시절에 이미 방출했어야 했다고. 콘테가 와서 그를 다시 기용하는 바람에 우리는 데이비스의 똥같은 수비를 계속 보고 있는 거라고. 진짜 데이비스 교체 자원이 페리시치라는 현실도 믿을 수가 없다. 콘테가 이 팀을 폭파했어. 그리고 그 저주가 끝나지 않을 것 같아. 라며 분노가 가득 찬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영국 매체 풋볼 런던은 케인의 환상적인 프리킥으로 토트넘은 유로파리그 진출이라는 희망을 가졌다. 하지만 그 희망은 불과 40분 만에 산산조각났다. 라고 전하며 메이슨 감독 대행은 손흥민 케인 조합을 활용할 줄 모르는 것 같았다. 감독 대행으로 많은 전술을 실험해볼 순 있지만 프리미어리그 초보 감독의 놀이터가 되어주기에는 벽이 너무 높다. 고 평가했습니다. 메이슨 감독과 몇몇 선수들은 큰 책임감을 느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반면 유럽 축구 분석 매체는 손흥민을 94%의 정확한 패스와 사회적으로 중요한 기회 창출로 팀 내 세 번째로 높은 평점을 부여했습니다. 이에 대해 스카이스포츠 해설가는 손흥민을 언급하며 그래도 고무적인 것은 오늘 보여준 케인과 손흥민, 클로셉스키의 새로운 공격 전개 과정이었습니다. 특히 전반전에 손흥민과 클로셉스키는 계속해서 좋은 연계 과정으로 브렌트포드를 위협했는데요. 손흥민은 정확한 크로스로 단주마와 에메르송에게 헤딩슛을 도왔으며 나약 골키퍼와 수비진들은 손흥민의 슈팅을 막기 위해 계속 몸을 날려야만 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은 올해의 득점상, 올해의 선수상을 수상했다는 소식이 선수단에게 전해졌지만 팀이 패배하면서 크게 기뻐하지도 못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토트넘 팬들도 이에 대해 팬 커뮤니티에서 오늘 클로셉스키랑 손흥민은 진짜 위협적이었어. 좋았고 소니도 계속해서 위협적인 찬스를 만들어주었어. 솔직히 지금까지 토트넘이 있기까지는 손키 듀오가 있었기 때문이지. 개인적으로 이번 시즌이 마지막일 것 같아. 라고 반응했습니다. 한편 경기 후 브렌트포드 감독 토마스 프랭크는 BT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전반전은 확실히 손흥민과 클로셉스키의 찬스 메이킹에 고전했습니다. 다비드 라야의 좋은 세이브와 수비수들의 몸을 날리는 수비가 없었다면 매우 힘든 경기가 될 뻔했습니다. 우리는 유럽 대회 진출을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해야 하지만 최선을 다해 나아갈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반면 메이슨 감독 대행은 오늘 경기에 실망했습니다. 이제 다음 경기가 더 중요해졌으며 엄청난 결정을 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토트넘은 너무 멀리 내다볼 수 없는 지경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BT 스포츠 기자는 갑자기 오늘 케인 선수와 손흥민 선수가 경기 후 안타까운 눈빛으로 홈팬들을 바라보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이것이 작별 인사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메이슨 감독은 몇 초간 허공을 바라보더니 이내 케인과 손흥민 등 주요 선수들의 미래를 지금 당장 추측하기는 어렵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그들과 분명히 대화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축구에서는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토트넘이 현재 최악의 상황을 대면하고 있다는 예고를 했습니다. 유럽 최대 축구 커뮤니티에서는 다비드 라야 진짜 잘 막더라. 토트넘 이적설이 있는 키퍼가 토트넘을 골로 보내버렸네. 케인하고 손흥민, 토트넘 무조건 떠나겠다. 수비가 저 지경인 팀에서 지금까지 잘해준 거지. 에메르송, 스킵, 산체스, 코로. 얘네들은 진짜 심하더라. 저런 선수들이 프리미어리그에 있다는 게 이해할 수가 없네. 페리시치가 마지막에 페리시치하더라. 케인하고 손흥민이 맨시티 같은 팀에서 좋은 패스 받으면 얼마나 더 잘 알지 궁금하긴 하다. 등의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손흥민과 케인 이적을 확정시하는 분위기입니다. 한편 전 토트넘의 수비수이자 레전드 데니 로즈는 케인과 소니는 아마 맨시티 같은 팀에 있었으면 45골 정도는 득점할 수 있었을 거예요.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과연 토트넘은 다음 경기에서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을까요? 손흥민과 케인을 둘러싸고 이적설들이 계속 쏟아져 나올 것 같은데요. 팬들의 질타와 비난을 받고 있는 레비가 이 사태를 어떻게 진정시킬지 보는 것도 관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